네, 단타개미 박씨입니다. 12월 16일 한화시스템 지금 15,250원에 까지 왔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일단은 15,400원에 아니죠. 다시 200원으로 일단 매수 주문 넣어놨습니다. 네, 도저히 안 올 것 같아서 일단은 시장가로 정정하고 바로 매수 체결시켰고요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1% 물량 반 정도 수익 실현 걸어놨습니다. 지금 이제 마이너스 2%, 마이너스 4%, 마이너스 6% 제 손익 분기 매입가 기준으로 지금 물타기를 걸어 놓고 있고요. 네, 14,600원으로 또 100주 지금 걸어놨습니다. 근데 여기 지금 체결이 될 것 같네요. 네. <clears throat> 15,700원에 지금 매도 걸어놨는데 왔다 갔다 하고 있죠. 나머지 물량은 제 매입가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네, 건드리지 않는 선에서 홀딩. 깰 것 같으면 바로 던지도록 하겠습니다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네, 세 주 정도를 일단은 좀 던지고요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나머지 세 주는 일단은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네, 결국 매입가 건드릴 것 같아서 마지막 세 주도 네, 던졌습니다. 금양이란 종목 보고 있고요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예, 바로 매수했습니다. 1% 물량 수익 실현 걸어놨고요. 한화시스템 요거는 모두 다 취소 네, 하고요. 제가 고점을 뚫고 첫 번째 눌림목에서 공략하는 걸 좋아해서 지금 또 마이너스 2%, 마이너스 4%, 마이너스 6% 제 매입가, 네, 손익분기가 기준으로 지금 걸어놓고 있습니다. 네, 230주 마지막 물량까지 걸어놨고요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네, 시간 지나고 바로 매도 1%의 반정도 물량 수익 실현됐고요. 6,700원에 지금 좀 많이 쌓여있네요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물량이 6,800원으로 지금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네, 지금 불타기 한번 해봤습니다. 네, 큰 매도 물량 나오면서 제 매입가 건드릴 것 같아서 바로 던졌습니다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휘닉스 소재 바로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1% 물량 수익 실현 걸어놨고요. VI 근처라서 지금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VI까지 걸리지 않을까 했는데 네, 바로 반정도 물량 수익 실현 됐고요. 이대로 쭉 VI 걸릴지 아니면 내려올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네, 제 매입가 건드릴 것 같아서 일단은 던졌습니다. 다시 한번 공략하겠습니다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더 내려와서 요거는 아마 VI 근처에서 계속 노는 경우는 몇 번 시도하다가 물론 떨어지는 경우도 있지만 바로 또 매도 지금 체결됐죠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또 매입가 건드리지 않는 이상 홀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네, 제 매입가 건드릴 것 같아서 일단은 던졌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, 오늘 매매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아침에 한화시스템 처음으로 매매를 했고요. 네, 지금 보시면 15,500원에 11주 매수하고 또 15,659원에 11주 매도했습니다. 아마 1%의 이제 수익 실현하고 매입가 건드려서 바로 던졌고요. 다음 종목은 휘닉스 소재. 요즘 여러 번 공략을 했습니다. 여러 번 눌림목이 나올 때마다 공략을 했고요. VI를 계속 건드릴 것 같아가지고 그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는 그 파동을 이용해서 매매를 좀 진행해서 약수익을 좀 여러 번 냈고요. 다음은 한화시스템. 아, 이거 보여드렸나요? 네, 금양. 금양도 여기서 6,630원 첫 번째 고점 뚫고 첫 눌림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들어갔고요. 네, 여기서 매도하고 쭉쭉쭉 가다가 지금 상한가 찍혀있네요. 그래서 오늘도 뭐 5,306원 아주 과자 한 3개, 4개 정도 살 수 있는 금액을 벌었고요. 12월 달은 뭐 운 좋게 계속 지금 수익을 꾸준하게 찍고는 있습니다. 네, 아무튼 남은 시간 성공 투자하시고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